쉽고 얕게 알려주는 격과사전입니다.
킥이 가장 강력했던 선수, 피지컬이 가장 좋았던 선수, 재능이 정말 좋았던 선수 등 직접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어도 선수들의 강력함에 대해 영상으로 몇 번 언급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도 다뤄보지 않았던 주제, 모든 단체를 통틀어서 가장 기묘했던 선수는 누구일까? 자, 경기력보다 더 신경 쓰는 듯한 화려한 오프닝으로 이목을 집중시키고 집중된 이목을 기묘한 경기력으로 만족시키는 도깨비 같은 선수입니다. 링 위에서 하고 싶은 건 일단 하는 남자, 트릭스타 스도 겐키. MMA의 조상 판크라스에서부터 본격적으로 MMA를 시작하는데 UFC에 진출하기 전까지 3년간 7승 2패 1무, 꽤나 괜찮은 grappler였던 스도겐키는 대담한 도발과 괴랄한 기술, 그야말로 종합격투기에서 보기 힘든 초변칙 집약체였지만 그에 비해 높은 승률을 자랑하며 MMA 선수로서 좋은 커리어를 쌓고 있었는데 뜬금없이 입식 타격 무대인 K-1 맥스에 진출, 자신의 타격 능력을 시험해봅니다. 물론 당시 일본에선 MMA보다는 입식의 인지도가 더 높았고 때마침 신설된 K-1 맥스의 인기가 하늘을 찔렀기에 이래저래 이름값을 올리기에 아주 적합한 자국의 메이저 무대라는 좋은 기회를 살린 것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게 입식 타격 첫 공식전, 상대는 일본 입식에 있어서 빼놓을 순 없지만 세계 무대에선 살짝 애매한 타카유키를 만나게 됩니다. 빠르게 스텝부터 시동을 거는 스도겐키. 일단은 가드를 올릴 생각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무언가 심상치 않음을 감지한 타카유키. 그러나 킥 게임에 대한 대비가 썩 좋아 보이지 않자 로우 킥으로 다리를 공략합니다. 스도겐키는 그 로우 킥을 그대로 받으며 회전을 하기 시작하더니 로우 킥을 추진력 삼아 3회전 풍차 돌리기. 이후 얄궂은 스텝으로 outbiting을 계속하는 스도겐키에게 우월한 피지컬의 타카유키가 계속해서 로우 킥. 스도겐키는 다른 쉬운 또 좋은 방법도 많을 텐데 로우 킥의 충격을 회전으로 떨쳐내듯 돌고 회전과 동시에 카운터 백스핀 블로우를 노리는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일단 일반인의 상식을 훨씬 벗어나는 운영임은 확실합니다. 아무튼 회전 후 기습 딥, 상대가 교과서 같은 킥 캐치를 해버리자 교과서를 찢어버리는 flying triangle choke에 이어 롤링 시전. 물론 입식 경기에선 당연히 반칙입니다. 이를 알고 그립을 완성하지 않은 스도겐키지만 타카유키도 질 수 없지. 한 번에 안 일어나고 대둔근 부비부비. 이 모든 게 1분도 안 돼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이후 타카유키는 침착하게 링의 중앙을 점유하며 스도겐키를 감상했고 스도겐키는 상대가 들어오지 않고 감상하자 혼자서 회전하기 시작. 그래도 상대가 반응이 없자 이윽고 상대를 보지도 않고 산책을 시작합니다. 움찔, 물론 다 보고 있었고 민망함에 기습 어퍼, 백스핀 블로우. 이에 균형과 자존심이 무너진 타카유키. 이어지는 경기 양상은 계속해서 얄궂은 삼보 스텝으로 상대를 유혹하는 스도겐키와 유혹을 뿌리치며 침착하게 압박을 거는 타카유키의 모습입니다. 이때 유혹을 참지 못한 타카유키가 로우 킥을 시전하자 스도겐키가 상당히 평범하고 정상적인 방법으로 킥을 가드, 그리고 경기 내내 대놓고 노리던 백스핀 블로우가 상대를 관통합니다.
다운. 흥이 오를 대로 오는 스도겐키의 타격 압박. 인상적인 부분으론 스도겐키가 1회 공격 시 평균 1.6회전을 기록합니다. 2라운드가 시작되자 템포를 극한까지 올리는 스도겐키의 스텝, 얄미웠던 타카유키. 아무튼 타카유키는 안전하게 커버를 바싹 올리며 backspin blow를 경계했고 두터운 커버를 올린 채 거리를 죽이며 knee kick으로 대응했습니다. 나중에 그 방법으로 본인이 극한까지 또 들이맞을지 누가 알았을까. 아무튼 쉴 틈 없이 스도겐키의 틈새 rolling thunder kick, 타카유키는 얄미우니까 pounding, 많이 얄미웠나 봅니다. 클린치 상황에서 심판이 제지할 때마다 추가타를 넣는 살짝 추함까지 보여줍니다. 이후 경기는 결과적으로 스도겐키의 회전력이 로우 킥의 충격량을 버티지 못하게 되자 결국 몇 번의 다운을 내준 뒤 패배하게 됩니다. 타카유키가 추가타로 넣는 soccer kick에 대한 부분과 마지막 다운 판정은 다소 아쉬운 부분. 이후 스도겐키는 자신의 목표였던 UFC의 입성, 꿈에 그리던 화려한 데뷔전을 치르고 다시 입식으로 돌아와 화려한 입식 첫 승을 신고, 격투기 선수로서 이름값을 알리며 상승세를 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일본 전역에 더욱더 확실하게 스도겐키라는 이름을 알릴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바로 K-1 맥스 2003 일본 토너먼트에서 만난 K-1 맥스의 슈퍼스타 은빛 늑대 마사토와의 경기입니다. 자, 시작부터 구애의 춤을 추기 시작한 스도겐키, 마사토는 무서운 기세로 감상하기 시작합니다. 계속되는 구애의 춤에도 마사토가 침착함을 유지하자 스도겐키는 때마침 관객석에 온 특별한 지인에게 인사, 페이크, 더 파이팅에서나 나오는 한눈팔기를 시전합니다. 이후 링에서 할 수 있는 기묘한 행위의 끝을 보여주고 가장 얄밉게 걸어다니는 방법들을 보여주자 이건 못 참지. 아무튼 스도겐키의 기묘한 퍼포먼스를 덜어놓고 경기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카운터를 넣기 위해 극한의 도발로 상대를 끌어들이거나 이에 응하지 않으면 기괴한 타이밍에 기습 단타를 집어넣으며 아웃파이팅을 하는 모양새. 마사토는 스도겐키의 이런 기상천외한 타격에 어울리지 않으며 상대의 타격을 기다리다 침착하게 로우 킥을 정립했습니다. 2라운드부터는 양 선수가 템포를 조금씩 끌어올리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로프가 튼튼한지 밟아보는 스도겐키가 1라운드에 비해 템포를 올리자 마사토는 오히려 좋아 얄궂게 산보를 하다 맞던 스도겐키가 조깅을 해버리니 추진력을 얻으며 맞기 시작합니다. 아무튼 공격에서 본격적으로 회전력을 얻기 시작합니다. 침착하게 구경하던 마사토 역시 타격 압박 볼륨을 서서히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 틈틈이 로프가 튼튼한지 확인하는 성실한 스도겐키, 또 틈새 롤링 썬더킥을 시도하는 스도겐키. 상대들이 확실히 약오르긴 하나 봅니다. 하나같이 이건 못 참으며 비슷한 반응을 보입니다. 또 편집하면서 이렇게 어려웠던 적이 없습니다. 스도겐키의 모든 공격이 킬 포인트. 심판은 이 와중에 웃음 참기 중. 3라운드 도발에 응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받아치는 마사토에게 태클이 마려웠던 스도겐키. 이후 더욱더 회전력을 높이며 공격을 해도 맹렬하게 도발을 해도 마사토가 안전하게 받아칩니다. 이에 로프로 할 수 있는 다른 도발은 뭐가 있을까 고민하자 심판이 경고.
아무튼 이변을 만들려고 했던 스도겐키의 변수들이 마사토의 침착함을 뚫지 못하며 판정을 가게 됩니다. 결과는 마사토의 만장일치 판정승. 운영적인 측면에서 스도겐키는 관객들이 확실하게 재밌어 하겠지만 정면보다 등짝을 더 많이 보여주는 극한의 아웃파이팅 스타일입니다. 공격성도 중요시하는 판정단에게 심란함을 주는 것은 물론이고 상대는 관객도 판정단에게도 사랑받는 마사토. 그런 마사토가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데에다 이미 월클급 기량을 가졌던 마사토와 기본기의 차이를 메꾸지 못하며 K-1 맥스의 정복은 다음으로 미뤄야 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경기로 일본 전역에 스도겐키라는 선수를 알리기도 했으며 선수로서의 이름값을 단숨에 끌어올린 것은 사실. 어쨌든 남는 장사. 자, 마사토는 이후 일본 그랑프리도 우승, 세계 그랑프리인 K-1 월드맥스도 우승하며 승승장구. 이후 자신보다 더 나은 킥복서가 없다며 은퇴를 발표하자마자 지옥의 은퇴 도전기가 시작되는데 생략. 스도겐키는 이후 K-1 맥스 초대 챔피언인 알버트 크라우스와의 경기에서도 나름 선전하지만 패배. 결론적으로 입식 전적 2승 4패를 기록하며 입식 커리어를 마무리합니다. 그 와중에 본캐인 MMA 선수 생활도 같이 병행하며 UFC에서 K-1 히어로즈로 넘어와 자국 내 엄청난 인기를 끌어모으기 시작합니다. 6연승을 달리며 신설된 K-1 히어로즈 미들급 토너먼트 결승전까지 직행. 아쉽게 챔피언 벨트를 놓쳤지만 기량적인 측면이나 성적이나 최고의 상승세를 타던 스도겐키는 28이라는 젊은 나이로 돌연 은퇴를 선언합니다.
このリングの上での戦いを終わりにします。なんだ？どんな形であれ。
은퇴 후 이 남자의 또 다른 직업과 스펙으론 레슬링 코치, 가수, 배우, 작가, 영화감독, 교장 선생님, 서예가, 초밥요리사, 슈발리에, 소믈리에, 소형 선박 조종사, 시음사, 스쿠버다이버에서 정치인까지 링 위에서도 링 밖에서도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은 반드시 하는 변함없는 이 남자. 새해에 확실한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링에서 가장 화려하고 기묘했던 선수 스도겐키에 대해 쉽고 얕게 알아봤습니다. 그만 알아봅시다.